계속해서 다음 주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부에서 지난 9일에 실손의료보험 상품구조 개편 방안을 내놨습니다. 이번 개편으로 자동차 보험처럼 실손보험에서도 보험료 차등제가 도입이 됩니다. 그런데 일각에서 이번 개편 방안을 두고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금융위원회 보험과의 남명호 사무관과 사실 여부를 짚어보겠습니다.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선 이 질병을 보장하는 실손의료보험에서 이 가입자의 의료 이용량이 많다고 해서 보험료를 할증하는 건 불합리하다, 이런 주장인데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네, 근본 실손의료보험의 보험료 차등제는 필수적 치료 목적의 급여가 아닌 비필수적, 선택적 의료 성격이 있는 비급여에 대해서만 적용됩니다. 질병치료의 필수적인 급여에 대해서는 보험료 차등제가 적용되지 않도록 하여 가입자의 의료 접근성을 제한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아울러 암 등 중증 질환자와 같이 국민건강보험법상 산정특례 대상자인 경우에는 보험료 차등제 적용에서 제외하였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비급여에 대해서 적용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주셨는데, 그러면 이 비급여 의료 이용량이 많을 수 있는 고령자의 경우에는 이번 보험료 차등제 적용으로 부담이 너무 커질 수 있다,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의료 이용량이 많을 수 있는 고령자를 위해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상 장기요양급여 대상자 중 1, 2등급 판정자인 경우에는 보험료 차등제 적용에서 제외하였습니다. 또한 가입자는 의료비 보장이 꼭 필요한 노년기에 소득 감소와 보험료 상승으로 인해 실손보험 유지가 어렵다고 판단되는 경우 보험료 차등제가 적용되지 않는 노후 실손의료보험을 선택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네, 한편에서는 이런 우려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상품의 보험료가 저렴하긴 하지만 보장 범위라든지 보장 한도라든지 이런 게 축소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인데요. 어떻습니까?
네, 새로운 상품의 보장 구조가 종전과 달리 급여와 비급여로 분리 운영되지만 이를 모두 가입하는 경우 보장 범위 및 보장 한도 측면에서 종전과 동일하게 대다수의 질병 상해 치료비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질병 상해로 인한 입원과 통원의 연간 보장 한도를 기존과 유사하게 1억 원 수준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실손의료보험 상품구조 개편 방안에 대해서 금융위원회 보험과의 남명호 사무관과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